구독했니? 알람 설정은? 좋아요는? 댓글은? 괜찮아? 봐주는 게 어디야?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씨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cb400 하이퍼 모타 아씨 하이퍼
그 하이퍼 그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VTEC 레보로 해요.
몰라, 저 하이퍼라 돼 있더라.
2017 아니 그냥 2017년식 cb400이라 하세요.
아니 그냥 VTEC은 다 그래 돼 있고 그냥
2017년식 cb400
cb400
VTEC
레보
레보.
레보. 아니 VTEC 필요 없고 그냥 레보 하면 돼.
VTEC 레보
네네.
레보 해라고? 아, 네.
그냥 cb400 레보.
cb400 레보.
<laughs> 예, 그겁니다. 우선 혼다 코리아에서는 지금 저 차량을 수입하지 않고요. 그 병행회사인 스쿠터 코업에서 작년에 재작년부터 수입을 해서 꾸준하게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이게 1991년인가 2년도에 처음 12가 발매가 됐고요. VTEC 같은 경우에는 1999년도에 VTEC이라는 12 VTEC이라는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차량 자체가 차주분이 키가 작기 때문에 서스 자체를 조금 낮췄고요. 뒷부분을요. 그 다음에 이 세팅 자체를 저희들한테 안 맞추고, 어차피 우리 게 아니니까 차주분의 키와 몸무게 세팅을 맞춰놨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점을 순정 상태였으면 좀 좋았을 건데, 올린저 고가의 올린저 쇼바가 달려 있어서 저희가 마음대로 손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면 빌렸으니까요. 네. 우선 오른쪽에는 12SF를 12년 동안 소장하고 꾸준히 계속 타다가 지금은 팔았습니다. <laughs> 파란 오선수를 한번 모셔왔고요. 그 다음에 추선수, 네, 6개월 동안 오선수 거를 빌려서 6개월 동안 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추선수도 같이 시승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저 또한 VTEC 같은 경우 1999년도 거를 한 1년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짧게 저희가 각자, 네, 특히 제일 먼저 경험이 제일 많은 12에서는 저희들 사이에서는 전설인 오선수의 <laughs> 부담 빡빡 줘야지.
전설. 오전설.
<laughs> 예, 오전설. 오선수의 한번 시승 리뷰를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네, 그래도 오래 타신 분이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해.
그냥 하세요. 안 끊어도 돼. 그냥 하면 돼.
그대로 그대로.
전 먼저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지. 말을 뭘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질문을 하면은 대답을 해주겠는데.
아, 제가 먼저 할게요.
질문하면 대답한다고?
네.
내가 보고 질문하라고?
우리는 질문 대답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어떤 분?
그러면 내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
네.
저는 일단 탁 올라타자마자 그래도 옛날에 타던 그런 좋은 기억과 그 다음에 cb400이라면 거의 초보분들이 빅바이크라고 하면 거의 제일 처음 거쳐갔던, 예전에 말하면 지금 말고 예전에 거쳐갔던 바이크 중에 하나였거든요. 가격 대비 싼 맛에 사기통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갖춘 게 아마 cb400이 아닐까. 시내 또는 투어로 상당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갖고 지금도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그 좋은 기억을 가지고 설레는 마음에 신형이니까 올라탔습니다. 근데 예전 거랑 별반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서스가 뒤에가 너무 낮아가지고, 저도 키가 작지만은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원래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특성 자체를 키가 작다는 이유만으로 뒤에를 낮춰버리면 앞뒤랑 뒤가 밸런스가 절대 안 맞아요. 마찬가지로 앞 쇼바를 다시 낮췄다고 해도 그게 원래 갖고 있는 그 특성에 그 cb400만의 그런 밸런스 자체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딱 타자마자 한 100m 갔나 딱 느끼는 게 좀 뒤에가 처지고 앞에가 먼 느낌이죠. 이게 왜 꼭 cb400은 원래 시내 탈 때도 편했는데 키가 작아서 그런지 팔도 짧고 하니까 앞에가 좀 약간 멀게 느껴졌어요. 그러다가 코너를 들어가면 완전 앞에랑 뒤랑 따로 놀아요. 그래서 만질까 디슈서스를 만져볼까라고 하다가도 예, 이건 제게 아니다. 이거는 빌린 거다. 그래서 원래 그 차주분에 맞춰놓은 세팅을 손대지 않고 탔는데, 예전하고 똑같이 6500 RPM에서 그 VTEC이 터지고 나가는, 옛날에는 6300이었고 원 6300 역시 박사랑 다릅니다.
이전에는 6300 VTEC 2, 네, 그때는 6300이 있었고 지금은 6500.
오박사.
<laughs> 오 박사. 예전에는 6300이었고 지금부터 신형부터는 6500에 VTEC 2에서부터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VTEC 2에서부터 바뀌었. 2인가 3에서부터 바뀌었.
저는 짧게 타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앞뒤가 좀 따로 노는 느낌이었고요. 가속을 한번 해보려고 6500 VTEC 한번 터져보려고 딱 당기는데 머리도 없지만 머리카락 끝이 바짝바짝 쓰더라고요. 이게 <laughs> 작은 것만 계속 주구장창 타서 그러는지 나가는 게 상당히 부드럽게 잘 나갔습니다. 역시 타면서 직진 나가는 것들은 타면서 느낀 게 역시 cb400이구나. 전설의 cb400이 다시 살아났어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브레이크가 ABS고 또 브레이크 호스를 바꿔놨더라고요. 저속에서는 사실 브레이크를 딱 잡으면 살짝만 손으로 탁 걸치면 탁탁 하면서 ABS가 먹고 잘 썼는데, 오히려 약간 속도를 붙이고 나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조금 좀 밀리는 느낌. 이거는 아마 ABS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약간 밀리는 느낌이었고, 브레이크 호스를 바꿔놔서 그런지 브레이크 압력 자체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마모도가 거의 직진 위주로 이렇게 탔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만 거의 달아있고 끝에 좌우 사이드는 거의 안 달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눕히면 한꺼번에 갑자기 툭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조금 위험했습니다. 넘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laughs> 그거 말고 연비는 보니까 평균 17이고요. 그 다음에 저속으로 달렸을 때는 한 24, 5까지 나왔고요. 평균적으로 6500 RPM 살리고 타니까 13에서 17 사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사기통 타면서 사실 연비 걱정할 건 아닌데, 그래도 600이나 600cc나 1000cc만큼의 기름을 먹는다는 거. 그리고 너무 무거웠고요. 디자인감은 옛날스럽게, 조금 더 올드하게, 뒤에가 저 디자인은 아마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니지, 뒤에 거는 바뀌었죠.
바뀌었죠. 뒤에 거는 완전히 바뀌었죠.
원래 둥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일자, 그냥 옛날 오토바이처럼 그리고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일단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 추 선수에게 마이크를 한번 넘겨볼까 합니다. 추 선수, 6개월 동안 탄 추 선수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처음 앉자마자 좀 위화감이 들었던 게, 이게 처음에는 차고를 낮춰놨다는 얘기만 듣고서 그런가? 이런 정도였는데, 앉아서 핸들을 잡았는데 원래 이렇게 핸들까지 거리가 멀었나?
아, 똑같았구나.
예, 이런 느낌부터 들고 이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전 차주분께서 이게 세팅에 맞춰 놓으신 부분이니까 그런갑다 하고 이제 교회로 이제 나가는 시점에서부터 이제 조금 차량의 느낌이나 예전에 타봤던 그 CB랑 좀 비교를 해봤는데, 예전 느낌을 그래도 이제 예전에는 카브레터 방식이었다면 지금 이제 인젝션 타입으로 바뀌게 됐는데 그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제가 오래 타보진 않았지만 예전 차량을 살렸지만 이게 온전히 이 차량을 느끼기 위해서는 순정 상태의 그 차량 세팅이 맞춰져 있었으면 조금 더
시승하기 더 좋았죠.
좋고 이제 비교 부분 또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빈 올린다.
코너를 이제 탈 때 이게 출렁거렸어요, 차량이. 이제 뒤에 쇼바가 너무 낮은 탓도 있고 앞부분이 뒤에가 낮아지면서 앞 쇼바 부분이 뭐 캐스터 각이라고 하죠. 이 서 있는 각도가 조금 더 커지다 보니까 코너 반경 자체도 예상과 달리 더 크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코너 타기가 조금 공포스러운 정도, 조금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
일단 우리한테는 안 맞았다. 예.
예, 이 부분이 참 아쉽긴 한데 이게 순정 상태를 못 타본 게 정말 다시 안타깝습니다.
예. 레보 순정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 <laughs> 아래로. 네, 카카오 톡 유씨아저씨 4 4 4로 연락 주시면 순정 한번 타봅시다. 올린저, 와, 세팅 안 맞는 올린저는 순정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리한테는요. 저한테, 내한테. 네. 자, 12년 탄 cb400 장인 부담 팍 주면서 한번 마이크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땠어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뭐 구형 같은 경우는 12년 타면서 뭐 많이 느껴봤고요. 그 다음에 레보도 순정으로 타봤고 지금 이제 시승 차량도 타봤고요.
아, 타봤구나 레보.
네. 두 개 레보 이제 순정이랑 저 지금 시승 차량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솔직히
내가 마이크 들어줄게.
무서워요. 지금 시승 차량 같은 경우는 시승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너무 위험하다고만 느꼈고, 전에 타봤던 레보로 이야기를 해드리면 구형보다는 엔진 필링이나 이제 서스 이런 게 훨씬 좋아졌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시트는 오히려 더 안 좋아진 것 같고요.
아, 시트까지.
예, 시트가 너무 물러요.
아, 역시
너무 물러서 엉덩이가 아파요.
오래 탄 사람은 틀리긴 틀리네요.
예,
역시 그래요.
예,
아, 지금 게 무르다는 말이에요?
예.
아, 레보가?
지금 게, 예, 레보가 너무 물러요. 그러니까 구형은 좀 딱딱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VTEC이나 이런데 이번에 레보 같은 경우는 너무 무르다, 앉았을 때. 예. 굳이 쇼바를 낮출 필요 없을 정도로 물러요.
아, 시트가 무른 게 아니고 쇼바 자체가 무른 특성, 시트가 물러서.
아니, 시트가 물러서 엉덩이가 아픈 뭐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은 이제 그전 카브레터 VTEC이나 아니면은 그냥 구형 SF 같은 거와 비교해 보면은 엄청 부드럽고 잘 나가요.
아, 지금이?
예. 그러니까 완전히 느낌이 완전 틀려요.
오, 역시.
그러니까 카브레터 그 거친 그거는 없는 대신 엄청 부드럽게 잘 나가더라고요.
부드러운데도 잘 나갔다.
예. 그다음 서스 같은 경우는 제가 타던 구형은 솔직히 한 20년 가까이 된 차니까 그 차랑 비교할 수는 없는데 탔을 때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정도로 엄청 좋았고요. 그 외에 자잘한 것들은 조금 한 게 너무 디지털적인 게, 예, 아날로그 감성이 없어진 거.
아,
이거는 개인의 성향.
예, 제 개인 상이면, 예, 아날로그 성향이 없어 거의 디지털로 바뀐 게 좀 아쉬워.
이거래 우리 아날로그 좋아하니까. 만약에 각자 저 차량에 점수를 매긴다면 난 사실 저 서스 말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디자인 면이나 성능 위주로 봤을 때 나는 한 8.5 정도 주고 싶어요. 10점 만점에. 오 선수는 몇 점?
저 같은 경우는 한 8점 정도. 오히려, 예.
왜요? 그냥 뭐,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취향도 있지만은, 예, 예, 바뀌고 옛날 그 감성이 너무 많이 죽은 것 같아서 조금 그게 마이너스 요인이 된 것 같아요.
아, 디지털로 너무 많이 바뀌었다. 그 다음에 우리 추 선수는?
좀 한 7점? 이게 저거 서스를 제외하고 판단한다는 거 저는 조금 불가능해서 서스 저런 부분이 영향이 가기 때문에 저 CB400이라는 차량 이제 오선수 차량 탔을 때는 진짜 만족하면서 탔거든요.
오. 아.
그거 기억이 있다 보니까 일단 순정 상태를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cb400 vtec 레보 순정 가지고 계신 분 연락주세요. <laughs> 아, 순정 타고 싶다. 니는 언제 타봤노? 레보 순정.
저는 전에 저희한테 오신 손님분 거, 예, 그분은 이제 밖에서 이제 제가 CB 동호회에서 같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도 타보고 이것저것, 예, 많이 타볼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분 거 섭외하면 안 돼요. 아, 맞다. 그분 맞다.
저 차를 저희에게 양도가 아니고 살짝 <laughs> 양도면 좋겠다. 빌려주신 박성모양 여자분입니다. 여자분이다 보니까 네, 뒤에를 서스를 좀 많이 낮추고 세팅 자체를 무르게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적어도 우리보다 몸무게는 작게 나가니까 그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말을 해가지고 <laughs> 서스를 세팅을 하고 우리가
아니, 저걸 순정으로 타보실 거면 타실 수 있으세요?
빌려주세요 그러면.
뒤에 순정 쇼바가 있습니다.
아, 하이퍼 보트 있게?
VTEC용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면 쇼버만 바꿔가지고 우리가 타볼 수는 있겠네.
오. 그러면 차주한테 한번 물어보고 다시 한번 더 cb400 순정으로 해서 다시 한번 더 한번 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도 부드러웠지만 지금 저 레보 자체가 더 부드럽다. 근데 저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1250 ABS까지 달려 있더라고요. 1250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 정도 금액이면 새 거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전설의 cb400 전설 라이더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솔직히 400cc 쿼터급으로 치면은 금액이 엄청 높은 건데 여유가 된다면은 저는 다시 CB를 사고 싶어요.
오, 역시 12 매니아. 추 선수는요?
저는 600cc 살 겁니다. 그 레플리카 차량으로요.
아, 저는 레트로 바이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cb400보다는 CC가 조금 있는 건 아니면 SR400, 네, SR400 또는 뭐 W 뭐 8, 8, 800인가? 그거, 예, 그런 레트로 성향의 오토바이를 지금은 타고 싶어요. <laughs> 저거 그냥 돈으로 그냥 저는 그거 사고 싶습니다. 그냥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뭐 우선 다 각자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희 세 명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b400을 가지고 계시고 지금까지 타고 계셨던 분들도 뭐 저희가 이래 말하는 거를, 네, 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 사람들은 탔을 때 저런 느낌이 들었구나, 요 정도로만, 네, 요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임, 타임.
뭐 또 할 말 있어요?
우리가 이게 약간 부정적인 표현을 하게 된 게 이게 순정 상태의 그 밸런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고, 일단 만약에 우리가 다, 예, 순정 쇼바 상태로 한번 타보게 되면, 네, 제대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뭐, 네, 차주분한테 한번 물어봐가지고 순정 쇼바 상태에서 어차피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타보고, 순정, 예전에 대한이가 그래도 순정 타봤다고 하니까 순정은 되게 좋았다 했거든. 나도 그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쇼바도 이게 이제 VTEC 2용이다 보니까 그것도 한 10년 가까이 된 거라서 레보만큼 그렇게 성능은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예, 저 지금 차량보다는 훨씬 나을 듯.
이 보면 과도하게 사실 적어도 올린즈 쇼바 같은 경우에도 세팅만 잘만 맞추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세팅 자체를 우리 게 아니다 보니까 안 맞춘 상태고, 내가 알기로는 저게 스프링 자체가 되게 얇던데 아마 1인용이지 않나, 혼자 타는 용에 서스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앉으면 더 내려가는.
저게 왜 제가 알기로는 2인용하고 1인용이 따로 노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몸무게에 맞춰서 스프링 그렇습니다.
맞죠? 예? 예. 몸무게 맞춰서 그렇게 세팅되는데, 그냥 무자비하게 올린즈라고 해서 이렇게 구입하시기보다는 그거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그런 서스나 이런 것들을 구입해서 자기한테 맞는 세팅을 해서 타는 게 올바른 튜닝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과도하게 막 이것저것 발라가지고 완전 좋은 거 막 발랐다고 해도 언밸런스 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순정으로, 순정 상태에서 오래 타보시고 거기서 이 오토바이가 진짜 만족스럽다라고 할 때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세팅을 이제 튜닝을 하시는 게 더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분 다 특히 12 장인 오선수하고 그 다음에 6개월 탄 추 선수 오늘 리뷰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laughs> 더 알차고 더 재밌는 12천알날 한번 갑니다.
천알날 안 해요, 천알날.
신형 2019년식 12천알날도
CBR.
CBR 1000RR.
아, 12R 그래. 아, 자꾸 혼난다. <laughs> 혼다 CBR 2019년식 1000RR이도 섭외가 됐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 요 세 분이서 조금씩 조금씩 한번 시승을 해보고 그것도 한번 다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12 1000RR입니다. 아, 12R 1000RR이 2019년식입니다.
CBR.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